네, 써니, 아, 어제 딸이랑 막걸리 집에 갔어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상차림이 딱, 어, 차려진 순간 제가 이제 깨달은 게 딸이랑 처음으로 뭔가를 먹어보는 거예요. 어, 테이블에서. 아니, 방바닥이든 테이블이든 간에, 아, 내가 처음으로 같이 뭔가를 먹어보는구나. 엄청 울었어요. 좀 참을 수가 없다거나 그럴까? 아, 아무튼 뭐 지금도 좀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어떻게 좀, 어, 그래서 안 찍는 건데 제 얼굴을. 이제 전주에 이제 또 <clears throat> 아미고 한 분이 조금 전에 왔다 갔어요. 하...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뭐 먹을 거, 그다음에 쓸 거 이렇게 좀 이제 <laughs> 두 박스가 선물이 왔어요. 두 박스가 직접 이제 차를 끌고 왔기 때문에 그분이 서울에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아니 뭐 우리 아미고님들이야 뭐 종교가 다양하시겠지만, 에, 이제 이렇게 점을 보시는 <laughs> 아미고님들이 계시잖아요. 에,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한 우리나라에 뭐 우리나라는 교회 다녀도 점 보러 다닌다고 하니까요. 한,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<laughs> 우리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, 이렇게, 이게 물어보고 어디 이렇게 용하다는 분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아미고님이 이 삼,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작년에 뭐 한 두 달 전에 예약해야만 전화 통화가 가능한 어떤 용한 점쟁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던데, 그 윤석렬 대통령이 후보가 되기 전부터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될 거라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으니, 그러니까 뭐 한 윤석렬 그 검찰, 검찰총장 시절에 어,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될 거다 이렇게 했나 봐요. 얼마나 용하다고 소문이 났겠어요. 그래서 이제, 어, 이제 전화를 예약을 해서, 아, 내가 계속 지금 돈, 돈이 뭐, 모아지진 않고, 어, 나가기만 하는데 <laughs> 난 언제 돈이 되느냐 <laughs> 이렇게 물어봤대요. 그 영하다는 그분한테 전화로. 그랬더니 이천이십사 년, 즉 삼 년 후부터 돈이 들어온다. 그 작년의 얘기니까요. 에, 삼 년 후부터 그 지금 당신이 어디 투자한 데가 있을 거다. 그게 이제 투자한 데가 제 그림밖에 없대요. <laughs> 투자한 데가 있을 건데, 어, 그 사람이 성공을 하고 당신한테 삼 년 후부터 돈이 들어오기 시작할 거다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